자, 콩은 정말 좋아요. 그렇죠? 콩은 육식을 대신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밭의 고기라고 하는 것을 콩이라고 말합니다. 저희 두유가 이른 봄에 만들어져서 한두 달도 안 돼서 싹 나갔어요. 두유는 저희는 그냥 콩으로 만든 두유예요. 콩으로 만들어서 캐슈넛 좀 넣고 천일염 넣고 정말 좋은 그 원당 넣어가지고 약간 맛있게 그러면서도 고소하게 만들었는데 일반 두유에 비해서는 되게 걸쭉해요. 근데 왜 만들었냐면 식사를 대용할 수 있는 정말 좋은 식품이에요. 여러분들이 요즘에 그 오트밀 같은 거 있죠? 그 만든 거, 그걸 뭐라고 하죠? 그래놀라 이런 것들, 그런 거에 타서 드시면 정말 최고라고 볼 수 있는데요. 어쨌든 주 원료가 콩이에요. 우리가 보통 채식을 한 사람들이 단백질 어디에서 섭취할까? 가장 중요한 것은 콩입니다. 특히 우리나라 한국 사람들은 콩이 잘 받아요. 다행히. 콩을 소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되게 좋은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콩은 육식을 능가한다. 콩 속의 단백질은 우리 몸에 가장 좋은 단백질이에요. 고기보다 콩의 단백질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고기를 먹으면 신장으로 단백질에 찬 분비물들이 나쁜 것들이 잘 빠져나가는데, 빠져나가면서 좋지 않은 물질이 같이 나가요. 그러니까 이게 해독이 된다는 것이 아니라 단백질이 소화되고 남은 독소들에 대한 그런 문제들이 신장을 통해 나가요. 그런데 콩을 먹으면 별로 안 나가요. 그러니까 콩을 소화시킬 때 우리 몸이 데미지를 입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고기를 먹었을 때 요산 결정체며 그 산을 중화시키기 위한 수많은 우리 몸에 엄청난 지옥 같은 활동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콩을 통해서 우리 억제할 수 있고요. 자, 콩을 먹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면역 기능이 올라갑니다. 너무 행복하죠? 여러분들 콩밥을 드시든 콩나물을 드시든 콩으로 만든 두부를 먹든 두유를 마시든 아니면 콩자반을 먹든 또 콩가루를 먹든 어쨌든 콩으로 된 것을 드시는 거 저는 추천드려요. 자주 드시는 거 좋습니다. 자, 콩의 지방에는 우리 엊그젠가 필수 지방산에 대해서 배웠었죠. 콩의 지방에는 필수 지방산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피부염, 동맥경화증을 예방하거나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과 무기질이 육식보다 밀도에 있어서는 훨씬 많아요. 여러분, 많다고 좋은 건 아니지만 콩이 많다고 해봐야 우리가 뭐 콩을 1kg씩 먹는 건 아니잖아요. 콩 이만큼씩 먹으니까 밀도가 높아요. 괜찮아요. 네 번째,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콩의 색소에는 특히 여성 호르몬 기능에 중요하고요. 갱년기 증상, 골다공증 예방을 정말 아주 잘해줍니다. 그리고 유방암, 자궁암 이런 암들이 예방시켜줄 수 있어요. 또한 사포닌이 함유되어 있어서요, 과산화지질 생성을 막아줘요. 즉 우리 몸에 지방이 산화되는 것을 막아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약국 가면 레시틴이라고 하는 단백질을 섭취할 수 있어요. 노란색 아주 작은 알맹이 맛을 보면 약간 고소한 거. 근데 콩에 들어있어요. 이 레시틴이 어떤 역할을 해주냐면 정말 많지만 그중에 지방이 합성되는 것을 억제시켜줘요. 그리고 지방의 분해 촉진을 통해서 비만을 예방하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합니다. 콩은 천연 뭐라고요? 천연 유화제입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지방이 엉키는 것을 막아준다. 앞으로 콩하고 친해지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여섯 번째, 간에서 담즙 분비를 이제 활발하게 시켜주는데요. 지방간을 막아줘요. 보통 체중 이상, 그러니까 정상 체중 이상 살이 찌신 분들의 대부분은 지방간을 갖고 있어요. 근데 말랐다고 해서 안 갖는 거 아니에요. 내장 지방이 마른 사람에게도 있고요. 지방간도 마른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간이 약해지면. 그런데 콩을 먹다 보면 지방간이 사라지거나 예방되거나 합니다. 콩은 자연 채식의 단백질 섭취를 충분하게 보충해주는 그냥 영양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 비싼 돈 주고 영양제들 사서 드실 수 있겠지만 앞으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콩을 드세요. 그러면 충분히 영양 섭취를 할 수 있고요. 그중에 단백질 섭취를 충분하게 할 수 있습니다. 먹는 방법은요, 요리할 때 콩가루를 넣으시면 좋아요. 이때 볶은 콩가루 사용하지 마시고 쪄서 말려서 빻은 것들, 이런 콩가루를 사용하시면 아주 좋습니다. 요리할 때도 맛도 좋고요. 네, 여러분들이 콩가루를 잘 드시려면 삶아야 돼요. 이렇게 그 솥에다 삶아가지고 말려요. 바싹 말려가지고 방간에서 빻아달라고 하면 빻아줍니다. 그렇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0% 국산 콩으로 만든 두유. 우리가 이제 콩에 위험한 게 뭐냐면 GMO 이런 것들 주의하셔야 돼요. 그리고 유기농이 아닌 것들, 그런 것들도 알고 드시면 괜찮아요. 근데 뭐 그냥 유기농이든 아니든 뭐 상관이야 똑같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유기농이 그 값을 합니다. 좋은 콩 진짜 엄청 좋아요. 그리고 또 밥에 자주 넣어서 드시는 거 괜찮아요. 그냥 한 주먹 넣어서 드시면 돼요. 근데 콩 반, 현미밥 반 하면 나중에 질려서 못 먹어요. 콩이 아무리 좋다 해도 너무 많이 먹으면 우리 몸이 싫어할 수가 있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